구독 여성들의 수다 한판 톡톡.
구수한
안녕하세요. 우리 여기 있는 곳이 서울 특별시장이에요.
오늘 저희가 특별한 건 밖으로 나왔는데요. 언니, 우리 뭐 하러 왔죠? <laughs>
우리 여행, 오늘 여행하러 왔죠.
청계천도 가고, 네, 전망대도 가보려고요.
고 전망대도 네.
네, 함께 가보시죠. <laughs>
<laughs> 여기 서울도서관이에요. 어, 애들이랑 같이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엄청 커요. 네.
어, 여기 엄청 커.
청계천이에요.
청계천 들어가 볼까요?
청계천 입구입니다. 청계천 와봤어요?
어, 오늘 처음이야.
처음이야? <laughs> 제가 이번에는 세 번째예요. 언니 동천 있어? 동천 던져봐.
아, 나갔어.
이렇게 계속 걸으면 언니 한 시간 걸려요. 뭐지? 광화 광, 광청에서 동대문까지 넘게 되어 있습니다. 굉장히 길어요. 한 번 더 떨어지면 어떡하죠?
너무 깨끗하고 너무 저기 경치가 진짜 좋아요.
아, 시원하고 바람 많이 부는데 아, 겨울에는 너무 추워요. <laughs>
한 끈이네? 그치? 저기 세종대왕 만드는 한자이네, 한 끈이시네. 맞죠?
도 오늘 닫았네요.
음. 서울시청. 지금 도착했어요. 우리 여기 가볼까요? 여기 위에 밑에 보니까 경치가 너무 좋아요.
Chị đi làm à?
Chị đi làm luôn, chị đi làm.
Nhưng mà sao chủ nhật không đi làm?
맨날 맨날 바쁘고 일하고 뭐 공부하고 여러 가지 해야 되니까 가끔씩 또 시간을 내서 이게 이리저리 또 놀러 가보고.
오랜만에 밖에 나오니까 기분도 너무 좋고 스트레스도 다 풀린 것 같아요. 오늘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.
저희 채널 좋아요.
많이 눌러주세요.